어이없는 죄를 뒤집어 씌운 거다. 그 부분이 핵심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수많이 제기되고 있는 의혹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저는 뭐 군판사들이 상식이 있다면 국민들의 그 눈높이에 맞게 합리적인 판단을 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입막음식 구속영장 청구라는 비판도 제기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그런 지금 시기적으로, 시간적으로 딱 그런 오해를 사기 딱 알맞은 때에 지금 영장이 청구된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해병대 사령관의 대통령 언급에 대해서 진술하자마자 지금 구속영장이 청구됐고, 그런데 이제 검찰단은 이미 그 사실을 관련자들 진술을 통해서 확보했다는 거죠. 그게 이번에 영장 청구서에도 나와 있고요. 예, 지금 군검찰은 상당히 정치적으로 오염돼 있다. 권력에 너무 도취된 거 아닌가. 그런 권력에 도취된 이런 행동들에 대해서 이제 우리 군판사들께서 합리적인 판단을 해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장 보니까 명예훼손 혐의가 추가된 걸로 이제 나왔는데 좀 이 부분 왜 그렇다고 좀 보시는지.
그러니까 이제 이 사건의 돌파구를 국민적인 어떤 명분을 찾기 위해서 초급 간부들을 언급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초기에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치사한 수법이죠. 그런 얘기가 언급된 적도 없었고, 그리고 이번에 영장에도 분명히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장관의 지시사항이 무엇인지. 그리고 수많은 그 대화들, 지시 문자들에서 초급 간부들이란 단어를 보셨나요? 왜 나오지 않았던 말이 8월 8일 날 갑자기 초급 간부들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8월 9일은 사건을 뺏어왔을까요? 명분 쌓기죠. 뭔가 그 내부에서는 그걸 통해서 국민적 지지를 좀, 그 다음에 명분을 확보해서 돌파해보겠다. 결국은 위를 빼기 위한 명분으로 아래를 빼자는 얘기죠.
수사심의위 구성 다시 한번 요청하셨는데 이 부분 좀 긍정적으로 보실까요?
뭐 어차피 기소 여부에 대해서는 수사심의를 한번 더 거쳐가야 맞는 거 아니냐. 사실은 영장 청구 자체도 수사심의위원회의 심사를 받았어야 맞는 건데, 왜냐하면 수사심의위원회 결과가 5분이 수사를 그만두라는 거 아닙니까? 그럼 나머지 4분도 이게 죄가 되는지를 확신해서 결정을 낸 건 아닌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죄가 되지 않아서 당장 수사를 멈추라는 의견이 다수인데 영장을 청구한다? 그 사이에 바뀐 팩트는 뭔가요? 대통령의 개입을 언급한 거 말고 뭐가 더 있나요?
이 수사 외압 의혹에 대해서 의혹을 제기하고 있고 대통령실에서는 거듭해서 일관되게 그런 보고 받은 적 없다, 전화 받은 적 없다 이렇게 일관되게 답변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국회에서 밝혀진 안보실의 개입 정황은 이미 충분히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앞으로 공수처랄지 특검이랄지 이런 수사를 통해서 밝혀질 거고요. 사실 박 단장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하고 싶은 말을 다 했고 국민들께 알릴 사항을 다 알렸다. 이제 뭐 다른 객관적 기관의 수사에 맡기는 수밖에 없겠죠.
동기회 회장님께서 오늘 17,139명을 대표해서 탄원서를 변호인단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탄원서에는 시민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동기회 회장님이 대표로 해서 시민들 대표로 해서 지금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병 전우 여러분, 오늘은 우리 전우 박정훈 대령이 현 시각부로 동기 없이 전우 없이 혼자 시궁창에 들어가는 날입니다. 166명 동기 청원과 100만 해병 전우들, 그리고 그를 지지하는 온 국민의 응원의 마음을 담아 가장 힘찬 목소리로, 가장 악기 있는 목소리로 우리의 노래 팔강모 사나이를 불러 정의를 수호하는 우리 해병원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팔강모 사나이, 하나, 둘, 셋, 넷.
팔강모 얼룩무늬 바다의 사나이, 검푸른 파도 타고 우리는 간다. 내 조국 이 땅을 함께 지키며 불바다 헤쳐간다. 우리는 해병. 팔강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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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나이, 우리는 멋쟁이 팔강모 사나이.
이상.
박정훈 대령 힘내라!